그 얘기 들으셨나요? 녹십자가 암 환자와 비암 환자의 검체를 바꾸는 만행을 저질렀다고 합니다. 23일 제보에 따르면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30대 초반 A씨는 지난해 유방암 진단을 받고 수술까지 마쳤습니다. 근데 이게 웬 날벼락, 수술을 하고 보니 암이 아니라 섬유선종이었다는 거예요. 이런 청천벽력 같은 일이 어쩌다 일어났을까요? A씨는 먼저 1차로 한 대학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의심스러운 종양이 발견돼 조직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조직검사를 담당한 곳은 녹십자였고, 녹십자는 A씨와 B씨의 검체를 바꾸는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A씨는 타병원에서 암이 아닐 수도 있다는 진단을 받았지만 녹십자의 1차 진단을 믿고 수술을 감행했습니다. 수술 후 진료 과정에서야 암이 아니었다는 얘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병원은 초기 진료 후 3개월이 지난 시점에서야 B씨에게 사실은 종양이 아니라 암이었다는 비보를 전했다고 합니다. 녹십자 측은 처음에는 보상을 하겠다고 말했지만 언론에 제보를 했다는 이유만으로 피해 보상금 지급도 미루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상금 역시 처음에는 8천만 원을 얘기했다가 이후 3천만 원밖에 줄 수 없다며 태도를 바꾸기도 했답니다. 통화에서 피해자 측 관계자는 보상도 문제지만 이번 일로 암이 아닌 줄 알았던 사람이 더 걱정된다며 암은 초기 발견과 치료가 중요하다던데 치료를 3개월이나 늦게 시작했을 것 아니냐고 말했습니다. 이에 녹십자 측은 인력이 줄며 발생한 실수라고 말했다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